자, interactive prototype 중에 이번에는 드래그 제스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앱에서 매끄러운 사용자 경험 디자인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서 넘겨서 사용하시는 제스처를 이용한 prototyping을 많이 제작하고 있으신데요. 저희가 이번 십 강에서는 어, 반응형 사이즈 조절하는 거 배우셨죠? 그거 조금 응용해 보면서 바로 또 드래그 제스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프로토타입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십 강의 드래거, 드래그 트리거라는 어, 폴더에 보면 반응형 사이즈 응용이라고 XD 파일이 있어요. 열어주시고요. 자, 여기에는 두 가, 어, 한 가지, 두 가지 기능을 배워보실 텐데요. 우선은 데스크탑용 사이즈를 아래와 같이 모바일용 사이즈로 쉽게 resizing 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 안에 보면 예, 반복 그리드로 작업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이 반복 그리드로 작업이 되어 있는 이 스크롤, 가로 스크롤 기능 중에서 우리가 이렇게 제스처처럼 밀어서 넘기는 드래그 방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데스크탑 이 부분을 이 모바일용처럼 제작을 하기 위해서 컨트롤 D 해서 하나 작업을 만들어 놓도록 하고요. 자, 이 데스크탑을 모바일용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할 수 있었어요. 모바일용 사이즈로. 그런데 이 안에 들어있는 요소들은 같이 들어오지 않죠. 그래서 어, 어떤 기능을 쓰셨냐면 오른쪽에 속성 패널에 보시면은 그쵸? 반응, 반응형 크기 조정이라는 아이콘이 보이시죠? 이 부분을 켜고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면은 전체적으로 요소들도 따라서 어떤 규칙에 의해서 움직이긴 하는데 사진의 일부분들이 바깥쪽으로 나가서 원하는 만큼 손쉽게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컨트롤 Z 누르시고요. 실행 취소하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응형 크기 조정을 조금 수동적으로 몇 가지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조절을 하다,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사진이나 이미지가 원하는 위치에 크기의 사이즈로 음, 정착이 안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몇 가지 규칙을 수동으로 정해 주실 수 있는데 일단 이렇게 줄여보고요. 이렇게 줄여볼 때 어, 요 아래쪽에 있는 사진과 그 밑에 있는 사진은 우리가 어, 세로는 고정하고 가로 크기만 조절하게끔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반응형 크기 조정이라고 적혀 있는 이 부분에 가시면은 자동과 수동이 있어요. 이 같이 적용하고자 하는 요소를 선택을 하시고 수동 부분을 눌러주시면 어, 폭과 높이를 고정하는 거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다 해지를 하고 높이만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다시 전체적으로 선택을 해서 쭉 드래그를 하시면, 예, 아, 높이가 고정이 되면서 폭만 이렇게 줄어, 어, 자, 반응형으로 사이즈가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예, 원하는 값을 얻었으니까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어, 어, 두 개의 이미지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옵션 어, 키나 Alt 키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또 크기 조정을 또 한꺼번에 같이 더 디테일하게 하실 수도 있어요. 어, 요게 조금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위치 이동을 좀 수동, 수작업을 해주실 수가 있고, 이 메인 타이틀이 너무 안쪽으로 들어와서 자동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크기 조절이 되지 않았다면 다시 한번 수동으로 약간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 글씨를 저는 좀 타이틀에 맞게 들어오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에 들어오게끔 해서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반응형으로 잘 정리해서 만드실 수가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어, 반응형 사이즈 만드실 때 기본만 배웠었는데 이번에는 반응형 크기에 어, 수동 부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완성되어진 어, artboard에 드래그 제스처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래그 제스처라는 건 뭐냐면 어, 쉽게 말씀드려서 artboard 하나와 그 다음 artboard에 어, 애니메이션을 주긴 할 텐데 기존에는 탭 방식과 시간으로, 시간 경과 방식으로 해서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예, 아이스크림도 만들어 봤었고, 그쵸? 기억나시죠? 자, 그렇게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 스크롤을 이 안에 repeat grid로 이렇게 그려져 있는, 들어가 있는 이미지들이 scrolling 되게끔 하는, 드래그로 scrolling 되게끔 하는 기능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이해되셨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artboard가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복제 혹은 Alt 눌러서 옆으로 드래그 하시거나 혹은 컨트롤 D 하시면 새로운 artboard가 하나 생성이 됐었죠. 자, 이렇게 생성을 하시고, 자, 첫 번째 artboard와 두 번째 artboard에 이 드래그를 할 가로 스크롤바로 만들어져 있는 부분을 약간 수정을 주셔야 애니메이션이 작동을 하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있는 어, 잘 보시면은, 자, 요거는 rowing을 타는 모습이에요. 가운데 두 번째 있는 사진이. 저는 이제 이 rowing 타고 있는 요 사진을 제스, 드래그 제스처를 했을 때 가운데에 오게끔 하고 싶어요. 크기 조정도 좀 할 수도 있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두 번째 artboard에 이 사진들을 조금씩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동을 하고, 예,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얘도 크기를 좀 주, 조, 조절해서 작게 하고, 얘는 좀 이쪽으로 가운데로 들어오게끔 하고, 얘를 이쪽으로 밖으로 뺄까요? 예. 그리고 얘는 이쪽 안쪽으로 좀 들어오게 하고, 이 사진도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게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좀 조정을 했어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 것과 오른쪽에 있는 것 위치 정보가 달라졌죠. 그러면 어떤 애니메이션이 일어나겠죠. 좀 정교하게 작업하시면 돼요. 시간을 두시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프로토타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토타입 모드로 들어가신 다음에, 자, 첫 번째 artboard에 애니메이션을 줄 스크롤 가로바를 선택을 하시고, 이 중에서 저는 이 rowing을 타는 이 이미지에다가 드래그 제스처를 주고 싶어요. 그러면 이 이미지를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쭉 잡아당겨서 두 번째 artboard에 떨어뜨리시면 되고요. 떨어뜨리신 다음에는 위쪽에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트리거를 우리가 탭 방식만 썼었는데 이번에는 드래그 방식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스처 손가락으로 이렇게 미는 거 있죠? 이게 드래그예요. 드래그를 주시고요. 트리거는 어, 애니메이션은 유형은 자동 animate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artboard와 두 번째 artboard의 위치가 자동으로 애니메이션 되도록, 다음에 easing 효과 같은 거는 주지 않고 한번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되셨죠? 자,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그러면 자동으로 드래그 제스처를 했을 때 두 번째 artboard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artboard를 선택을 하셔서 이 rowing 이미지를 선택을 하셔서 첫 번째 artboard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사진인가요? 예, 이렇게. 어, 네. 어, 위치 정보가 좀 잘 안 맞나요? 예. 네, 이렇게 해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드래그 하시고 자동 animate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에 있는 artboard에서 선택을 해서 어, 두 번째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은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애니메이션이 적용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반응형 사이즈 응용하는 방법에서 드래그 제스처를 배우셨는데 잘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일은 닫으시고요. 예제 폴더에 보면은 드래그 제스처라는 XD 파일이 하나 더 있어요. 열어봐 주시고요. 자, 여기에 있는 걸 가지고 한번 해볼 텐데요. 어, 여기에 아이폰용 브라우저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미지 파일이 있네요. 요거를 드로잉하는 제스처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컨트롤 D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나 복제를 하시고요. 이 남자가 타이어를 이렇게 밀고 있는데 이 타이어를 미는 이 남자의 제, 드래그 제스처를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있는 브라우저에서 우리가 어, 위치 정보나 크기 정보를 좀 변경을 해주셔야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크기 조정을 좀 해주시고 얘도 이쪽으로 옆으로 좀 잡아당겨서 크기 조금 더 줄여주시고, 그쵸? 그 다음에 어, 박스 점프를 하고 있는 이 여자분을 좀 크게 확대해서 위치를 어, 조금씩만 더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자, 이렇게 하면 두 개의 애니메이션이 동작할 artboard를 만드시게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신 상태에서 프로토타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토타입 들어가시게 되면은 자, 첫 번째 브라우저에서 두 번째 브라우저로 이동할 때 애니메이션을 주는데 드래그 제스처를 주란 뜻이죠. 자, 여기에 첫 번째 artboard에 요 타이어를 미는 남자 사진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와이어 끈이 나오죠. 이 와이어 끈을 쭉 끌어다가 두 번째 artboard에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트리거를 드래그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자동 animate 유형을 선택을 해주신 상태고 easing 효과는 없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당연히 이 사진을 드래그 제스처를 하게 되면 어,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처럼 보이겠죠? 그러면 오른쪽 이미지가 됐을 때 다시 첫 번째 artboard로 돌아올 수 있도록 두 번째 artboard에서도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 타이어를 미는 남자를 선택을 하시고 쭉 드래그해서 첫 번째 아이, 어, artboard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드래그, 자동 animate, 브라우저 아이폰 X라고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브라, 데스크탑 브라우저 미리 보기를 하시게 되면은 작업한 내용을 보실 수 있는데 첫 번째 artboard를 선택을 하시고 플로우를 선택을 하시고 플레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는, 드래그를 하는 요 제스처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요 화면을 이렇게 아이폰용으로 바로 디바이스 미리 보기를 하실 수 있어요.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 아이폰 device app download라는 말이 나오고요. 어, 제가 제 모바일 폰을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기다려 주세요. 제 모바일 폰을 연결하기 위해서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제 핸드폰으로 로그인이 돼서 들어왔고요. 제 핸드폰에 보면은 이렇게 엑스디 아이콘이 있습니다. 엑스디 아이콘에 지금 현재 지금 요 artboard가 플레이 돼서 device에서 미리 보실 수 있고요. 제가 똑같이 손가락으로 이 타이어를, 어, 갖고 있는 이 남자를 드래그 제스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모바일 device에서 드래그 제스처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되실까요? 자, 어디서 하시냐면 artboard의 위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이쪽에 device 미리 보기라는 걸 하시는데, 이때 아이폰이나 핸드폰에 그 케이블 있잖아요. 케이블을 유에스비 이 피씨하고 같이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연결을 해주시고 나면은, 어, 제가 이렇게 제 피씨에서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드래그 제스처부터 flower, swipe 탐색 이런 것, 이런 것들을 해보실 수가 있고, 또한 여러분들이 클라우드 문서를 저장하시게 되면 이전에 만드셨던 스타, 어, 숫자 카운트다운 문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모바일 device에서 미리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네, 폰트가 예, 누락됐다고 표시가 되네요. 이런 것들은 이제 오류 표시니까 우리가 테스트하기에 딱 좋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하나 더 해볼까요? 예, 이전에 만들어 놨던 artboard가 어떻게 재생이 되고 어떤 interaction이 어떻게 이 핸드폰에서 작동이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해보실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클라우드 문서를 지금 모바일 device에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어, 물론 실시간으로 볼 수도 있어요. 근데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어떻게 색상 정보나, 어, 애니메이션 트래픽들이 보이는지, 어, 기억을 해두셨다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지금 마지막에 우리가 드래그 제스처 했던 거 다시 한번 불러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불러드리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 제스처를 사용해 볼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